아, 겁내 심심하다 진짜. 학교 가고 싶다. 비대면 노잼. 학교 그냥 갈까? 가볼까? 가자. 초능력 쓰자. 순간이동 얍! 수진쓰는 초능력자. 기숙사 완전 오랜만. 뭐야 뭐야. 방 냄새. 여기도 그대로인가? 와, 완전 똑같아. 그대로야. 저 촌스러운 벽지도. 여기 내 책상. 너무 좋아! 여기서 치킨 먹었었는데. 치킨은 잘 있나? 다음 어디 가지? 도서관이 좋겠다. 당당한 발걸음. 뚜벅스 뚜벅스. 도서관도 진짜 오랜만이다. 시험 기간에는 여기서 살다시피 했는데. 여긴 진짜 내 방이었는데. 한 명도 없어. 어떡해. 여기 꽉 차 있었는데. 아, 멋지게 불 켜기. 화나니까 좀 낫다. <laughs> 아휴, 여기서 번호 따이던 게 엊그제 같은데. 옆자리 남자 잘 있나? 잘 사세요? 멋지게 불 끄기. 교수님 보고 싶다. 강의실 한번 가볼까? 아, 강의실. 비대면 때문에 진짜 오랜만에 온다. 원래 이렇게 넓었나? 아련하게 불 켜기. 아련하게 쳐다보기. 그래. 자넨 여기 뭔 일인가? 저 그냥 놀러 왔는데요. 그래. 그럴 수도 있겠다. 아, 오랜만에 성대모사 조였더니 커피 시게 마렵네. 세드려야겠다. 에? 에? 이게 뭐야? 아, 나 완전 잘못 온 것 같은데? 어디야? 뭐야? 무서워. 누구세요?
아, 여기가 내가 지금 다니고 있는 너무나도 자랑스러운 우리 세명대학교를 설립하신 고 권영우 설립자님의 발자취와 우리 대학의 역사를 볼 수 있는 민송기념관이구나. 옳다구나. 오, 학교에 이런 곳이 있었구나. 잘 해놨는데? 아, 내가 4학년 짬이 있는데 여기 왜 안 왔지? 비록 내가 초능력을 잘못 써서 온 거지만 학교의 역사를 알아보는 아주 유익한 시간이었어. 슬슬 돌아가 볼까? 에휴, 내가 학교를 갔다 오긴 갔다 왔구나. 아, 갔다 오니까 더 공허하다. 그래도 짧지만 진짜 알찼어. 기숙사도 가고 도서관도 가보고 교수님도 뵙고 기념사진도 찍고. <laughs> 학교 가고 싶다.